저희 모어엠은 또 다른 나를 더하다라는 슬로건으로 시작한 스토리텔링 주얼리입니다. 직접 조각한 실버 주얼리로 동화적인 감성의 오브제를 선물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K-핸드메이드 페어를 통해서 제품의 다양한 반응 및 피드백을 좀 더 구체화할 수 있는 생각이 들고요. 브랜드를 다양한 대중들에게 노출시킬 수 있는 기회의 발판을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저희 소미경 한복은 일상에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생활 한복을 디자인하고 제작하고 있습니다. 한복을 모티브로 어디에서나 쉽게 입을 수 있는 편한 우리 옷 브랜드입니다. 청년 창업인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과 이를 통해 브랜드를 대중에게 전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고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스페이스닷 대표 김정수입니다. 저희 스페이스닷은 컨텐츠 고민 있는 카페와 홍보가 필요한 제품을 연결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저희는 카페의 유휴 공간 속에서 소규모 팝업 스토어를 열어주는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직접 컨택을 통해 운영하고 있고 앱 서비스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코듀로이가죽공방의 이유진이라고 합니다. 이번 핸드메이드 페어 2020의 청년 가을가 사업으로 참여를 하게 되었고요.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되어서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참여를 하게 된 계기는 제가 아직 창업 9개월 차인데 제품에 대한 홍보, 그리고 은평구 외 지역에서의 소비자의 니즈 파악, 그리고 신상품에 대한 소개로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피날레는 한 가지로 여러 가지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게 하는 우드 액세서리를 제작하고 또 판매합니다. 가을가 프로그램을 통해서 피날레가 많은 사람들에게 다양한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조형적인 우드를 감각적으로 조합하여 실용적이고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한 가벼운 무게의 액세서리와 이어링을 직접 제작하고 있습니다. 피날레의 액세서리만으로도 스타일이 바뀌는 걸 경험하시게 될 거예요.